안내 말씀드립니다. 내일 여덟 시, 여덟 시에 면접 보기로 한 면접관 오맑음님 집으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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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오셨구만. 아, 아. 어, 안녕하세요. 면접관 오맑음입니다.
아유, 아, 바로 비행장을 간다고 생각하고 가야겠죠? 어, 그럼 이분한테 그냥 바로 비행장 쪽으로 오시.
네. 방송 키자마자 무춘씨님 오늘 오시나요? 라는 말을 제가 한 열 번 본 것 같은데 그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밴 좀 해주세요, 그 사람들.
<laughs> 여러분들의 사랑은 짝사랑인 걸로 밝혀졌어요, 여러분들.
<laughs> 근데 거기에는 맑음님의 지분도 좀 한몫하지 않았나 생각을 합니다.
아, 제가 어떤, 제가 뭘 했죠?
닉네임을 보지도 않고 당신은 이제부터 춘식이야 그런 느낌으로 거의 뭐 포켓몬스터 지운 줄 알았어요, 전.
네, 이번,
그런.
오케이, 가자!
마치고
Let's go!
어디 가세요?
어라? 네, 잘 따라, 따라가 볼게요. 오늘 가봐요. <laughs> 아, 안녕하세요. 누구시지?
운전을 누가 하지?
안녕하세요. 아, 아연님 여기로 오셨, 여러분,
안녕하세요. 면접 보러 왔어요.
아, 여기로 오셨는데요? 아, 같이 가요. 그러면 비행장으로.
아,
아, 네, 갑시다.
그러면 디스코드로.
일단 그럼 디스코드를, 디스코드를 잡고 나카. 하.
아.
잘 받아주시네. 우선 오케이 플러스.
오케이, 플러스. 학교에선 절대 받아보지 못한 가산점 여기서 받지. <laughs>
너무 슬픈데?
응? 뭐 집이지?
아, 속상해.
살려줘. 눕.
다섯 명 팀 풀탐 합기 다섯 시간. 다섯 시간이라기엔 그래도 많이 지었는데요?
그러게요.
우리 둘이 합쳐서 이백 시간이 넘는데.
<laughs> 그리트
<laughs>
뉴비가 살고 있다고?
발걸으시네.
이 정도면 뉴비가 아닌데?
모코코 있다.
아, 소리 들리는데 안 해? 여기 그,
실례합니다.
실례합니다. 계세요, 선생님들?
누구세요? 위에요, 위에요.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누구신가요?
총 내려놓으세요.
반갑습니다.
그 두 분 다 총 내려놓으세요.
네, 네,
누구신가요? 여기 누비가 산다고 해서 궁금해서 왔어요.
네, 네, 내려놨습니다. 이름이 어떻게 되시나요?
네. 저희 도래팀인데요, 왜요? 족밥팀이에요, 족밥팀.
아, 도레님 팀이구나.
더래팀이에요? 더래 있나요?
네. 없어요.
왜 없나요?
<laughs>
죽으셨어요.
아,
죽었어요?
네.
그 나이 먹으면 죽을 때 되긴 했다고 전해주세요.
아니, 진짜 이 사람이 못됐네.
선생님은 누구세요?
저, 저는 담비요.
예. 어, 예. 그 떠레한테 전해주세요.
담비라고 합니다.
네, 수고하세요.
네.
그렇군요.
네. <laughs> 네.
누구세요? 누구세요?
네. 어,
아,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아, 서아님이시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선생님 살려주세요.
아, 그분이구나. 선생님! 이분이시구나.
선생님 살려주세요. 선생님 다섯 개 구다사이. 제발 살려주세요.
가만히 계세요. 가만히 계셔주세요. 좀, 어어어어.
가만히, 가만히.
뭐 드릴 건 없고 이런 산소 탱크라도 드릴까?
아니, 아니.
짬처리잖아요, 그거는.
우와, 우와.
아니, 대마씨한테 진짜 짬처리잖아요.
아연님 양아치셨네. 몰랐는데.
네,
짬처리까지. 야, 인성 합격. 와.
아, 그럴 리가, 그럴 리가. 아, 예, 반갑습니다.
정말 짬처리였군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 아, 네, 아니에요, 아니에요, 알아요, 아니에요, 알아요, 아니네요, 아니에요. 짬처리 아니에요.
모닝스타를 들고, 모닝스타 들고 짬처리 아니에요 이러면.
좀 무서운 사람이네.
지금, 지금 모양새가
완전 강도 같긴 해요 지금 아연님이.
아니에요, 짬처리 아니에요.
아니에요, 짬처리예요. 이건 짬처리였어요.
짬처리인가봐요. 아, 맨날 짬처리 당하고. 집에 보내주세요. 집에 가고 싶어요.
어?
아, 가시면 돼요. 편하게 가시면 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편하게 가세요. 네. 아, 아이고, 아이고, 잘못 샀다. 아이고, 잘못 샀네. 아이고, 잘못 샀네. 아이고, 잘못 샀다.
아니요.
하이.
그 마지막 날에 그 불태우신다고 해가지고 들어왔습니다.
맞아요. 마지막 날에 한번 초보자들끼리 싸움 해보려 하는데 진짜 너무 너무 쪽밥이어가지고 <laughs> 훈수 좀 받으려고요.
맞아, 맞아. 아, 맞지, 맞지. 그러니까. 아, 그 레이드를 해보는 게 진짜 좋은 것 같긴 해요. 저희도 그냥 했는데, 야, 이게 우리가 러스트 스섭 하는 동안 이걸 왜 안 했지 싶은 생각이 들더라고요. 하고 나니까.
아이고, 코야님 오셨다. 코야님 오셨어요.
레이드 열 시, 열 시인가? 열 시 반인가?
전 열 시라고 듣긴 했는데 밀렸나?
여러분 그 헬기, 헬기 있는 자리로 어, 와주세요. 옆집으로 모여주세요. 그 헬기 타주시고.
네.
아니, 지금 만나러 갑니다. 한마디 쓰고 포 먼저 쏘세요.
니니아가 원하는 데다가 쏘면 되나요?
네.
네.
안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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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에.
어, 이제 잘하시네.
벽에 쓰세요.
작대 가라 해. 나 삼작대 봤어 근데.
삼작대 왔대.
아, 삼.
네, 싸, 싸요, 싸, 싸.
아, 아,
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어라? 너무 뒤에서 쏜 것 같은데? <laughs> 너무 뒤에.
잘못
너무 뒤야, 너무 뒤야. 내가 내가 깔아줘. 뭐였지?
뭐, 뭐였지?
아 진짜 레전드. 아니 내가 뭘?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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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맞아요 이거 맞아요?
자 할게요.
좀 높게 잡아요.
아 진짜 웃기네.
자,
하세요.
지금부터 쏘면 되나요?
여기 바닥에 던질게요.
네, 쏘세요, 쏘세요.
네.
어요 오케이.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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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지금 쏴요 지금 쏴요.
어디 있어?
오! 야, 나, 나 때릴 뻔했다 방금.
아, 외벽 치면서 전진.
옥상에, 옥상에 저 연막 깔렸으니까 쏘세요.
아, 어디로 쏘는 건지 모르겠지만 일단 발표.
자, 자,
날라온다, 조심.
옥상, 옥상.
아니야, 여기 쏘면 안 돼.
뒤에 뒤에 후방. 아무것도. 근데 저쪽 너무 잘 쏴요. 저 너무 잘 쏴요. 너무 아파.
제가 뒤쪽에, 제가 스크랩 헬기 뒤쪽에 붙어드릴게요.
아 부상 저 부상이요?
스크랩 헬기 뒤쪽에 네 명 이상이에요. 네 명 이상.
사람 안에서 하나 컷. 제가 안에서 좀 휘젓고 있을게요. 빨리 그 뽑아갖고 오시면 돼요.
오케이.
뒤요? 헬기 뒤에 바로 사람 있어요. 헬기 뒤 바로 사람.
헬기 뒤 사람 오케이.
많아요.
달려서.
네. 잠깐만요. 잠깐만요.
오, 잘 뛴다. 잘 뛴다. 잘 뛴다. 내가 봤다.
아니,
달리기를
뛴 거 내가
신상각공수 모아두면 한 이천 원 넘을 것 같아.
뒤에 둘 컷, 뒤에 둘 컷.
잘 뛰는 거 나이스.
옥상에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뭐야 이거 뭐 바로 부러져? 씨.
이거 누구야? 이거 누구야?
자, 포를 이 앞에서 요렇게 쏘시면 돼요. 아이고.
지금 레이드 타워를 한 명 붙었어요.
레이드 타워.
아, 레이드 타워는 어차피 터렛 있어서 가까이 못 네,
다운. 지금 선병 나오네 다운했어요.
나이스.
와, 잘 쏜다.
저쪽에 스나가 너무 잘 쏘요.
옥상 옥상 저 옥상에 지금 네, 세 명 있어요. 세 명.
어떡해요, 여러분?
아니,
왜요, 왜요?
아, 저 시체 시체 가서 먹으셔도 돼요.
아, 시체 빨면 돼요. 시체 빨면 돼요.
네.
이꺼낼 거 없어요. 그냥 시체 빨면 돼요.
음.
아, 네, 저, 저.
지금 에이케이가 없어서.
<laughs> 저 이렇게 해주세요.
네네네.
네,
어, 저, 저 톰슨이긴 한데.
아, 오케이.
어느 쪽이에요?
거기, 거기, 거기 사람 있어, 사람 있어. 조심해, 사람, 사람, 사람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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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 저기 있어, 저기 있어, 조심.
있다고요?
저희 헬기 쪽 헬기 쪽 둘, 헬기 쪽 둘, 뒤쪽 헬기 쪽 둘.
어, 저기 확인했습니다. 헬기 쪽
헬기 쪽에 한 명 한 대 맞췄어요, 스나로.
뒤쪽 헬기 셋, 뒤쪽 헬기 쪽 셋.
오마이가 들어왔어요. 오마이가 들어와서 지금 진입했어요.
뒤쪽 헬기 컷 하나?
진입해서 한 명 잡았어요.
나이스.
뒤 헬기 쪽 셋, 셋 왔습니다.
오케이.
확인.
오마이가 두 명 잡았어요.
나이스.
여러분, 소소한님, 저, 저 뭐 몇 개 많이 가져왔는데 이거.
어,
잠시만요.
안에다가 집어넣으시면 돼요.
안에다가 상자에다가 넣어주시면 제가 주고.
오마이가 셋 잡았어요.
뒤쪽 한 명 다운. 헬기 쪽 붙는 거 조심하세요.
아, 어떡해! 나 나, 나, 나 윈도우 키 눌렀어, 미친!
아, 그럼
뒤쪽 뒤쪽 세 명 컷. 세 명 컷.
오케이, 나이스.
앞에 전진하세요.
어떡하지? 상자 어디다 놔야 되지?
저희 포를 계속 쏴야 돼. 상자 아무데나 넣어도 되고요. 포 계속 쏴야 돼. 포.
뒤쪽 한 명만 붙어서 이거 빨아주세요.
잠깐만요. 어, 서르기님 가고 저는 파밍한 거 넣, 무룩은 파밍한 거 넣.
네, 나온 사람 또 잡았어요.
뒤에 포 들고 있, 포 들고
뒤로 올 수도 있거든요. 조심하세요.
이거 일단 늦게.
어, 여기 있다. 아닌가? 아니야. 어, 깜짝 놀랐어.
아, 저 포에 맞았어요. 보내, 저 코야님 조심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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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맑으면 앞에 볼게요.
누가 지원 좀.
뒤쪽 한 대.
저 이거 템, 템 먹어도 돼요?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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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나이스 나이스.
앞에 조심.
어떡해.
앞에 잡았어요?
없어가지고.
무릎 다운. 무릎
오른쪽에 한 명 더 있을 수 있어요?
네.
아, 미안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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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요, 소사님!
나한테 왜 그래?
미안해요! 미안해요! 미안해요!
나, 나 아파.
어, 너 제일 좋아하시는데요, 러스트 하면서?
아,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옥상 하나 더 짤, 옥상 하나 더 있어요.
아, 저 포에 잡았어, 잡혔어요. <laughs> 아, 저 부활꿀.
저 좀 빨게요.
포 하나,
근데 우리, 우리 계속 할 수 있는 거 맞아요? 지금 총이 없고 아무것도 없는데?
아니요, 이거 지금 지지 쳐야 돼요, 이거.
네.
이거는 지지 쳐야 돼요.
<laughs> 이게 포가 없으면 안 돼가지고.
아무것도 못해요. 네. 지지 언제 쳐요?
아.
빨리 지지 칩시다.
잠깐. 아, 재밌었다.
재밌긴 했는데 좀 아쉽다. 더 싸우고 싶었는데. 까비.
이게 이게 처음
이 사람은 누구지?
네?
해봐가지고 어쩔 수가 없어요. 못, 그러니까 아 끝났네요.
고생하셨어요.
수고 많으셨습니다.
어렵죠? <laughs>
재밌었어요.
까비.
너무 재밌었습니다.
여러분.
재밌었는데 까비 까비.
아, good game good game.
아, 이제 우리-
아, 근데 좀 사람 잡는 재미가 있긴 했다, 그치? <laughs> 여러분 클럽 가죠, 클럽.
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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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고 뛰자.
클럽 가죠, 클럽. 같이 가요, 같이.
가자.
같이, 같이 가요, 같이. 클럽 같이 가자.
뭐야 이거?
니니야, 내가 먼저 유기할게.
아니 나 이거 여기 죽어 있구나. 나 잠시만.
니니아님 제가 잠시만 뺏어버릴게요. 엔티알 성공.
잠깐만 터렛 꺼드림.
니니야, 재밌었다.
터렛 끌.
내가 먼저 유기할게.
아니 유기할 거예요?
내가 먼저 유기할게. 안녕.
맑음님.
어, 여기 코야님도 계시네?
저 대머리여가지고 세요.
아니
대머리 버프.
저도 보실래요? 제, 세, 제 솔직한 모습 한번 보실래요?
네.
어, 어.
홍자님이랑 저랑 도치 개찐인데요?
아니에요. 맑음님이 더 못생겼어요.
네, 제가 더 예쁜데요. 뭔 소리예요, 홍자님. 그 아닌데요. 우주복 벗으세요. 우주복 벗으세요.
지금 개
와, 지금 그 얼굴로 지금 누구 보고 못생겼다고 하시는 거예요? 진짜 어이가 없네요, 진짜.
어떻게 이게 진짜
와, 진짜 우주복으로 얼굴 숨겨놓고 어떻게 그런 말을 할 수가
망망님. 뒤에 시끄러운데 그냥 헬기 땅에다 쳐박죠?
본인도 머리도 없으면서 정말 어이가 없네.
아, 머리
다 죽여도 됩니까?
죄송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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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합니다.
지옥에나 떨어져라.